와, 이건 배워야 돼, 이건.
오늘 다 못 차려입었네.
이 모자 좀 봐. 자기야, 선글라스랑.
이것 좀 찍어서 우리도 이렇게 하자.
그러니까.
아니, 이런 건 내보내지
공부를 하려.
와.
마세요.
이렇게 괜찮죠, 이거.
이런 건 내보내지 마세요.
이렇게 대를 해가지고.
아니, 진짜 오신다 그러면 원래 지저분한 건 다 집어넣고 포인트만 딱딱 넣는 거예요.
아.
근데 그런 걸 못했어. 여기 옷도 이렇게 하면 색깔별로 탁탁 해서 놓고 했어야 되는데
예. 아.
아유.
아직 그런 마무리는 못했고.
야, 진짜 어떻게. 여기 지금 이사 오신 지가 일주일밖에 안 됐다 하셨잖아요.
네, 예, 예.
그런데.
작년 8월 15일 날 체험 왔다가
예.
네.
너무 환경이 좋고 마음에 들어갖고 보는 순간에 예약부터 하고 갔어요.
네. 아, 정말요?
예.
대기로 해서.
예.
그래서 연말에 집이 돼갖고 작년 봄에 계약하러 오면서 제가 그동안에 가을에 꽃씨를 많이 모아놨어요.
네. 네.
그래갖고 9가지 종류를 저 산에다 심어놨거든요.
입주도 안 하시고 계약했을 때 그냥 꽃씨를 뿌리고 오셨어요.
네.
미리 뿌려놓고.
예, 예. 그래서 내가 10년 동안 갖고 놓으면 조그만 꽃동산이 되지 않을까. 아, 동해 실버타운은 들어온 입구에 오시는 분들을 모두 환영하지 않을까 싶어서
와. 네. 꽃으로.
아.
그런 생각을 가졌어요.
아.
나중에 저희 살러 들어오면 꽃이 그냥 만발하겠어요.
네, 그러면 <laughs> 거기에다가 문석택, 유영란 이름 써놓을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머, 꽃이 너무 예뻐요. 이거 어머님이 직접 꽃꽂이 해놓으신 거예요?
네, 예, 예.
이건 그냥 잔이에요. 그죠? 우리 주스 먹는 잔에다가 이렇게 위스키 잔에다가 이렇게 이쁘게 해놓으셨어.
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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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는 위스키 잔이고, 저 안에 어항 속에 있는 거는 화분들이에요.
이런 작품이 어딨어. 와.
어.
그리고 옆집 사모님도 너무너무 좋으시고, 우리는 복이 많다.
복이 많으신 것 같아, 진짜.
우리를 위해서 저렇게 맨발 걷기도 해놨지요.
예.
네.
배드민턴장도 해놨지요.
예.
이런 소극장에서 클래식 공연도 해줬지요.
어제 너무 좋더라고요.
우리를 환영하느냐고 세 가지를
네, 맞아요.
그러니까, <laughs> 맞아.
<laughs> 실버타운에서 준비를 해놓으셨어요.
그러니까요. 아, 그러면은 서울에서는 어디에 사셨어요?
서울 서대문구에 있다가 그 하남에서 바로 왔습니다.
예.
아, 그러셨어요.
하남시청 옆에서.
네. 근데 어떻게 이렇게 용기를 내셨어요?
공빠를 보고 <laughs> 그리고 인생 공부를 많이 했지요.
예.
네.
어떻게 살아야 되겠다 하는 욕심도 생기고, 그리고 아이들도 모두 찬성하고,
네.
예.
특히 좀 도전 정신이 있는 아버지를 좋아하고, 그런 게 아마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예.
아, 아버님, 실례지만 연세가 어떻게 되셨어요? 너무 젊으신 것 같아요.
아, <laughs> 예, 그런 소리를 많이 듣는데 42년생, 예, 82입니다.
에이. 어머, 저는 여쭤볼 때도 아버님이 한 70대인데도 참 젊어 보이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네.
예, 예,
80대시라고요? 와, 어머님은요, 그러면?
예.
저는 70대.
갑자 띠동가.
<laughs>
예, 그리고 아이들이 그 남자아이만 셋인데 자기들 말이 이제 인생의 롤 모델은 아버지다.
네.
예, 할 정도 특히 건강 문제에 대해서는 인생관 그 듣기 좋지요.
아.
고맙고.
네.
건강 관리하시는 것 좀 저희한테.
알려주세요.
비법, 아버님 어떻게 이렇게.
일단은 그 타고나기 50%,
헬스, 헬스.
예.
아,
노력이 50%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예.
네.
예, 그리고 밝게 살고
예.
네.
긍정적이고 그다음에 뭐 규칙적인 생활 이런 것들.
예.
그리고 미래에 대한 두려움 이런 게 없고
예. 예.
네.
하루를 열심히 사는 게 건강이다. 이런
예.
아,
철학을 가지고 있어요.
예.
네. <gasps>
구체적으로 운동은 어떻게 하세요?
운동은 원래 그 교육 공무원 출신이거든요. 운동을 많이 했고 뭐 전공은 테니스인데 지금 현재 많이 하는 거는 헬스인데 왜 그러냐면은 전에는 막 격항을 많이 하다가
네. 네.
예.
결국은 나이 들면은 헬스가 좋겠다.
네.
예.
아, 네.
예, 그래서 헬스를 하고.
그럼 지금 아버님은 은퇴하신 지 한 20년 되신 거네요?
그렇죠.
퇴직하신 지가?
예.
아, 아버님 한 1, 2년 전에 퇴직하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예.
그때서부터.
얼굴 안 나오게 할게요, 어머니.
<laughs>
<laughs>
여하튼 가족도 아이들하고는 친구고 친구로 삽니다.
예. 이쪽으로 봐. 이쪽. 예. 아, 아드님들하고 친구처럼 그래.
예, 서로 뭘 하든지 친구. 벽이 없다는 뜻이죠.
아드님은 그러면 다 결혼하셨나요?
그렇죠.
세 분 다.
야, 그렇지. 연세가.
그럼 아드님은 친구, 며느님은 여자친구?
<laughs>
아이들도 며느리도
예,
<laughs> 다
그리고 뭐
다 친구.
친구.
손자도 그래 생각하고 아주 편하게
예.
같이 운동도 많이 하실 거.
아마 그런 게 아마 건강에 도움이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요.
운동은 안 하면 안 돼요.
예.
하루를 매일 뭐 안 하면 돼요.
어머님도 운동 좋아하세요?
같이 해야죠.
같이, 아우.
그러니까. 그리고 두 분이 사이도 엄청 좋으신 것 같아요. 제가 봤어요.
예.
저 야리꾸리한 사진.
저 이상한 사진이 있어서 <laughs> 저희가 눈을.
<laughs> 너무 재밌으신 것 같아요. 싸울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서울에서는 저 사진 보면 싸울 일이 없는 거예요.
네.
예, 예, 예,
그렇지. 그러니까 웬만큼 삐졌다가도 풀어줘야 될 것 같아요.
예,
또 자전거도 많이 타고 서울에서
예, 아우.
네.
자전거 타고 다니고 여행도 많이 다니고 즐겁게 살아요.
예,
네.
오늘이 제일 젊은 날 즐겁게 삽시다.
예, 아우.
사랑합니다.
진짜 말 잘하네.
어머님 너무 말씀도 예쁘게 하시고 진짜.
마이크 체질을 하세요.
아, <laughs>
진짜 저희 롤 모델이에요. 저희 그렇게 살고 싶어요.
예, 예.
네.
저희, 예,
어디 가면 이렇게 표정이 좋다고.
그러니까요. 이게 나이 드시면 보통 무표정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예.
근데 어머니 아버님은 지금도 표정이 그냥 방글방글 살아계시고. <laughs> 너무 진짜 저희 부부의 롤모델을 찾았네요.
저희가 한의원에서 환자분들을 많이 보다 보니까 어떤 분들은 60대인데도 한 80대 같으신 분들이 있어요.
그렇죠.
맞아요.
뭐 힘드시기도 했겠지만 표정 자체가 <laughs> 나는 그대로.
공빠님 표정은? <laughs>
희한해.
여기 식사 어때요, 아버님?
식사요?
너무 좋죠.
저희가 화면으로 이렇게 담잖아요.
예.
그러면 다른 데보다 여기가 화면빨이 안 나와요, 음식이.
화면빨이야.
그래서 제가 안타까워요.
맞아.
그런데 여기는 화면보다 사실 먹어봐야 되거든요.
예.
어머님 얘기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음.
음식에 대해서.
음식이 가정에서 먹는 것 같이 조미료도 사용하지 않고
네.
네.
있는 자연 그대로 매일 바꿔가면서 하는 게 너무 좋아요.
그렇죠.
음.
그래서 먹고 나면 개운하고 건강식이고 매일매일 집에서는 이렇게 먹을 수 없잖아요.
예. 음.
육해공군 돌아가면서 먹는 게 너무 좋고 여기 살다 보면 10년 살 거 20년은 살 것
예.
살 것 같.
같아요.
<laughs> 맞아요.
<laughs> 아버님 표정이
말 잘해, 오늘.
맞아요.
<laughs> 못한다고 하더니 말 잘해 지금.
오늘 무슨 날인가 봐.
그러면 <laughs> 아버님 그러면 솔직히 예전에 어머님이 해줬던 음식하고 여기 실버타운 음식하고 어떤 차이를 느끼세요?
예. 여하튼 여기 분위기가 좋다.
네.
네.
사람들이 사람 맛이 난다 하는 느낌 들고,
네.
예.
그리고 음식을 이해하자면은 제가 음식을 잘 만들거든요. 어떤 음식도 자신도 있고 또 뭐든지 싫어하는 음식도 없고, 그런데 아무래도 집에 하는 것보다는 여기 음식이 골고루 골고루, 그리고 수준은 크게 높은 건 아닌데 빠지지도 절대 안 해요.
예.
그래서 누구든지 음식이 싫다 하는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
아우, 아주
이게 솔직한
예.
정확한 표현이시네요.
말씀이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저희도 그렇게 느꼈거든요.
예. 그리고 뭐 얼마 안 돼서 이 얘기만 들어봐도 음식을 보고 뭐 불평하지 사람 없을 거다. 그래서 듣거든요.
예.
네.
그게 정답인 것 같아요.
예.
맞아요.
근데 거기에 가격까지 생각하면 정말 고맙죠.
너무
그렇죠.
<laughs>
맞아.
가성비에 비하면 정말 동해 실버타운은
맞아요. 감사한 거죠.
예.
감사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전에 어떤 분들이 댓글로 여기 60씩이었으면 좋겠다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냥 60씩 가격이다.
근데 90씩이에요.
그 60, 90씩인데 가격은 60씩 가격.
이게 <laughs> 60씩이다. 그래.
그리고요, 웬만한 생활비 갖고 여기 와서 그냥 지낼 수 있어요.
그렇죠. 예, 맞.
거기에 아주 대만족하고 있어요.
예.
네, 저희가 어머님 잘 찾았죠? 추천 여기 잘 해드렸죠?
네. <laughs> 진짜 공빠 보면서 여기를 동해 가보자 그러고 왔거든요.
예.
네.
그래서 와서 보니까 너무너무 환경이 좋아서 바로 예약하고 갔어요.
예.
근데
그 얼마나 기다리셨던 거예요?
작년 8월 15일에 예약하고 와서 6월 26일 날 이사 왔어요.
예.
들어왔으니까 거의 한 10개월 만에 들어오신 거네요.
예. 예. 근데 여기에서 가장 좋은 집을 받으신 것 같아요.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뷰가,
기도하셨죠? 날마다.
그래서 저는 누구한테도 그래요. 이렇게 좋은 정원에 이렇게 큰 집에 1층이 다 내 거실인데 이렇게 좋은 집 사는 사람 누가 있냐고.
어, 예, 진짜.
그러니까 맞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행복한 마음으로 산다고. 이렇게 정원을 꾸미려면 돈도 많이 들어가지만 내가 나가서 보는 게 내 정원이잖아요.
예.
하여튼 집안이 되는 집안은
<laughs>
진짜 이런 분이 우리 집을 찾는데 진짜 하늘에서 내려준 것도 아니고 감사하지.
그래요. 정말 오자마자 이런 행운이 있는 거고
그럼요.
그러니까
이렇게 귀하신 분들을 만나게 돼서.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희가 바로 또 들어오셨다 그래가지고 바로 날라왔잖아요.
예.
그러게요.
<laughs>
아니 바쁘셔서 못 오신다 그래서 아 그래 일정이 바쁘시니까 못 오시겠지.
예. 예.
근데 903호가 이번에 공빠 오면 우리 보고 <laughs> 인터뷰를 하라는 거예요. 말도 안 된다고. 두 분이 하면 너무 좋겠다고 막 이러시는 거예요.
예.
내가 안 된다고.
네.
근데 이제 제가 꽃을 저렇게 해놓으니까 사람들이 와서 보고 가는 거예요.
음.
복도에.
네.
예.
와서 꽃이 너무 예쁘다 그래서 벨 한번 누르세요.
음.
안에는 더 예쁜 꽃이 기다리고 있어요.
아, 너무 예쁘다.
<laughs> 그리고 제가 차도 한 잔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예.
네.
이제 보면 항상 웃고 다니는 편이에요.
예.
그러니까.
네. 그리고 생활 마인드가 예스맨이고.
아, 그러니까요.
예.
네.
근데 그런 분들이 보면 확실히 젊고 또 행복하시고.
음. 예.
어머니 여기 분위기가 어때요? 저는 입주민들끼리 분위기 또,
아주, 아주 좋죠.
아직까지는 좋지요.
음.
좀 상대적이잖아요. 내가 좋으면 상대방도 좋고
예, 그렇지. 맞아요.
그렇죠.
맞아요.
우리는 벌써 초대받아서 밑에 가서 술도 마시고 오고 막.
하면 안 돼.
근데 이 여기 좋은 게 그 커뮤니티 활동이 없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어떤 활동이요?
커뮤니티 활동 뭐
커뮤니티?
예, 예, 그런 것들이 예, 편히 가요.
그래. 그러다 보면 거기 편이 가르고 서로 뭐 잘하고 못하고 말이 많잖아요.
아,
아무것도 없는 것.
예, 그런
그런 것도 또 있지.
자연스러운 게 오히려
맞아요.
아, 아,
더 친목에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런 것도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겠다.
그리고 지난번 인터뷰할 때 번개 라이브 할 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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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분이 헬스장 지저분하다 그랬죠?
네.
그러니까요.
말도 못하게 깨끗해요.
아니, 그러니까 저도
정말
먼지 하나 없어요.
몰라서 그냥 저는 딴 데보다 규모는 좀 작잖아요. 그냥 그런가 보다 했더니
예.
예.
아니더라고요.
들어가 보세요.
예, 어제
네.
우리 가보면 먼지 하나 없어요.
가봤 네. 음.
그래서 제가 나중에 방송할 때 다시 정정할게요.
당구장 깨끗하고.
정말 <laughs>
이번에 가봤더니 헬스장이 좀 지저분해서
어,
예.
가봤더니 정말 먼지 하나
네, 먼지 하나 없던데.
그렇죠.
없더라. 그리고 하시는 분도 정말
음.
네.
만족하더라. 진짜 우리는 만족해요.
네, 그분이 매일 가신다 하더라고요. 아버님도 이용하시니까.
이거 차 드세요.
그리고 어제 우리 둘이 배드민턴 쳤는데
여보,
어.
그거를
이런 사람인데.
<laughs>
<laughs> 아버님 걸 안 주셨어, 지금.
아, 이게 빈 거야. 이거 빼진 거야.
커피하고 커피를 탈까 뭐 할까 하다가 생강차
예. 나 됐어요.
이건 뭐예요, 어머님?
드신다 그래서 무말랭이.
아, 좋다.
아,
식당에 가져온 거예요.
예.
여기 무말랭이 차가 진짜 맛있어요.
예.
예.
우리 옆집하고
음.
예. 육호.
6호.
네.
어.
그래갖고 이제 금진항에 이제 횟집 가서 밥 먹으면서 그날 막 이렇게 얘기하다가
예.
아,
큰오빠, 작은오빠, 셋째 오빠, 언니, 나, 우리는 오형제야.
예. 예. 예.
어머나.
여기서 뭐 부부 따지고 뭐하고 하면 그렇잖아요.
그러니까요.
또 그분이 또 혼자 계세요.
음.
예.
어.
근데 짝도 없고 이러니까 아유 우리 그냥 오남매로 합시다.
어.
<laughs>
세상에.
일단 우리는 지금 현재는 이제 술꾼들,
그래갖고
네.
술꾼.
<laughs>
술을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만난 거고, 그 많이 안 먹어도 되잖아요.
맞아요.
예.
그 서로 이해하고, 한 잔만 가지고 뭐 한 시간
분위기만 좋아요. 조금 먹고.
글쎄요.
보내도 되거든.
그치, 그치, 그치.
예.
저는 그러거든요.
그거 자체도 안 하는
<laughs>
맞아.
우리는 술도 둘이 잘해요.
예. 예.
그래서
어.
똑같아.
똑같아요.
술이고 취미고 음식이고 똑같아.
안주가 음식도 잘해요. 둘이 항상 같이
어.
아, 좋다.
해요. 그럼 음식도 딱.
좀 배워, 자기야.
예, 알겠습니다.
열심히 하세요, 진짜.
진짜.
음식을 안 해요. 손끝도 안 돼요. 우리 공빠님은.
근데 음식을 너무 잘하셔요. 그러니까 저는
예.
어.
재료만 준비해서 딱딱 쓸어주면 만드는 건 직접 하거든요.
어.
그러면 이제 술안주가 있다 그러면 우리 술 한잔
아, 진짜.
환상이다.
해야지. 그러면 맥주, 소주, 막걸리 안 가려요.
어.
아, 아.
<gasps> 어머.
지금 여기도 보면 맥주, 소주, <laughs> 막걸리 다 있어요. 냉장고에.
저희는 제가 공빠님 우리 술 한잔 할까? 그러면은 뭔 일 있어? 근데 <laughs> 좀 배워. 눈치가 없어가지고 정말.
근데 서울에서 그 양념 소스라는 게 있지요. 양념.
예.
양념 소스.
여하튼 그거면서 만난 게거든. 뭐 회를 먹어도 되고, 뭐
네.
예.
나물을 무쳐도 되고,
아, 예.
예.
청양고추 매운 걸 좋아하니까 그걸 이제 여기 오면은 부족할 거다.
어.
음.
제가 그것만 만들어 온 거지.
어.
예.
그래서 양이 지금 많이 만들었어요.
<laughs>
그래 진짜 그건 맛있거든.
예.
어.
근데 먹을 기회가 없어. 왜냐면 이거 맛있으니까.
네.
그래 아직 한 번도 안 먹었다니까요.
<laughs> 괜히 만들었어, 그죠?
예.
얘가 음식이 그렇더라니까요.
그리고 또 여기 와서 뭐 술 먹을 게 별로 없고
예.
네.
나가서 먹고 하니까.
예.
맞아요.
그리고 그 양념이 그대로
야.
예.
이게 이제 우리 내 양념이거든.
예. 예.
아, 이거 아버님이 좋아하시는
아.
예.
양념인데
근데 안 쓰인다니까 이게.
혹시 밥 맛없으면 이거 먹으려고.
여기는 뭐 영양제가 다 들어있지 뭐. 주로 이제 마늘 청양고추 이런 거잖아요, 그죠?
어머나. <gasps> 우와, 맛있게 오신 거 봐.
그 이거 가지고 뭐 지금
진짜 정성은
음,
다 먹는 거야, 다 되는 거라.
이거는 비빔밥이고 뭐고 뭐 다.
음,
국수도 국수 삶아 요거 비비면 끝나는 거라.
아, 와. 다 만족시키기가 어려운데 식사도 그런 대로 또 만족스럽고
아, 그럼요, 그럼요.
예, 예.
자연 환경도 그렇고 뭐 집도 그렇고 어머니 여기 그죠?
자연 환경은 뭐 두말하면.
네.
물까지 지장수도 그렇고 온천까지.
그러니까 부족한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음,
음,
진짜 여기 와서는 너무 집도 이 정도면 뭐 깔끔하잖아요. 그죠?
맞아요. 예.
대리석으로 다 돼갖고.
맞아요.
그래, 이제 그 아픈 사람들, 여기는 이제 의료시설이 조금 빈약하잖아요, 그죠?
예,
음,
그래서 참 그거 참 문제가 있구나 싶은데, 와서 보니까
음.
네.
뭐 저 강릉에 무슨 뭐 병원 다니고 무슨 다 알아서 하더라고요. 다 알아서 해.
네, 맞아요.
<laughs> 예,
그래, 되는 거라.
그 정도 병원 다니고, 그죠? 필요할 때 다니고.
그러니까요. 그리고 또 어떤 사람 서울까지 가는 사람도 있고,
네,
음, 음,
또 뭐 그래서 살아나가는 거라.
예,
꼭 병원이 가까이 있어야 되는 건 아니거든.
예.
맞아요.
오히려 그것 때문에, 오히려 의사 선생님 때문에 더 안 되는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예,
또 우리는 그 자신 있으니까 이제 요 오는 거라. 병원 관계 없으니까.
음, 음,
예.
저희 집은 항상 오픈해 놓을 거니까요.
예.
아무 때나 뭐 누구든지 오셔서 차 한 잔씩 하고 가시면 됩니다.
음.
네, 찾기도 너무 쉬워요. 9층에 화분 예쁜 집.
화분 많은 집. <laughs> 그 어머니 아버님도 여기서 행복하시고 동해약천온천 실버타운도 어머니 아버님 같은 분이 오셔서 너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전에 왔을 때랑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요.
지금 분위기 살아있죠. 8월 15일에 왔을 때보다 이번에 왔을 때는 훨씬 좋아졌어요.
훨씬 좋죠. 음. 그리고 또 젊으신 분들로 많이 바뀌었고.
그리고 그 번개 라이브 할 때 딱 보니까 너무너무 깨끗하더라고요.
네.
네, 네.
실캉스.
맞아요. <laughs> 실강수.
<laughs>
실캉스. 딱 보니까 너무너무 깨끗해져 있고 가는데 구석구석마다
음,
음.
청소가 너무 잘 돼 있어요.
아, 그러니까.
그리고 우리 서 실장님이
음.
음.
잘 운영하시는 것 같아요.
잘하시죠. 예, 예.
음. 대표님이 계속 청소하고 계시더라고요.
대표님은 그냥 청소만 하고 계시더라고요.
여기는. 물 청소하고 뭐 맨날 청소해요, 여기는.
직원들도 그래요. 여기는 직원들이 솔선수범해서 다 하는 것 같고 친절하고 부족함이 하나도 없는 곳입니다.
네. 네. 없어요.
우리가 작년 8월 15일이 제 생일이었어요.
아, 예.
그래서 여기 체험 왔다가 동해가 좋다 다른 데를 가봤거든요.
아, 예, 예.
그래도 얼마나 큰지 모르고 소파가 말이야 응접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른다.
그렇지. 어,
아, 이거 이런 아이디어는 진짜 이거는 딱 용빠가 딱이네.
예. 음.
그죠, 아버님?
여기는 짱짱해졌어요. 여기는.
그러니까. 이거 충분히 여기서 딱 와인 마시고 여기보다 더 좋은 view가 어디 있어요, 전국에서.
그렇게. <laughs>
와, 앉아봐, 자기야.
예, 예, 그렇지.
이거 저희 좀 한번 찍어주세요, 아버님. 너무 좋다, 자기야. 와인 마셔.
어.
아, 그러면
어머, 어머.
와인, 와인.
아, 생강차.
생강차. 진짜 여기 너무 좋다. 여기 어머님 싸웠다가도 잠깐 이리 와봐. 한잔 해봐. 하면 여기서 풀릴 것 같아.
아니, 우리 싸웠다가
네.
응.
저 사진 보면
예,
아, 이게 좋구나. 이게 또 따로 움직이는구나.
저렇게 야식거리 앉아진 있네요.
음.
와.
우리는 나오지 말고
예.
<laughs>
그 이제 우리 사무실에 아들이 변호사거든.
우리 사실은
최왕석 변호사.
예, 예.
아.
오늘 이제 이 사람이 우리 유명한 분 오셨다고 사진 찍으려고 그래
헉, 너무 예쁘다.
예, 예.
했다고.
하고 셀카도 준비해놓고.
예, 아우, 잘해놓으셨네.
이거 아까워서 못 먹어요. 어떻게.
우리 이쁜 잔도 나.
예.
어머, 진짜. 아버님 너무 행복하시겠어요. 우리 어머님이 보통 이게 센스가 아니야.
이제 앉으세요, 이제.